5월 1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나를 세워주시기 위해서 애쓰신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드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의 영혼을 책임지시는 분들에게 감사 인사라도 드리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찬 매일 묵상 본문은 민수기 28장 16절에서 29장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절기들과 그때 드려질 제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유월절과 무교절인데요. 이 두 절기는 이어지는 절기입니다. 유월절을 시작으로 7일 동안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을 먹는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이 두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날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로 그날을 새해 첫 달로 시작하여 드려진 절기입니다. 유대력으로 1월 14일에 지켜졌습니다. 드려진 제물로는 숫송아지 2마리와 숫양 1마리, 1년 된 숫양 7마리에 숫송아지는 10분의 3, 숫양은 10분의 2, 1년 된 숫양은 10분의 1 에바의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소제와 함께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속죄제로 숫염소 1마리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7일 동안 드렸고 첫째 날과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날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절기는 칠칠절인데요. 이날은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첫 수확에 감사드리며 지키는 절기가 칠칠절이었습니다. 드려진 제물은 유월절 때 드린 제물과 같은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세 번째로 나팔절입니다. 유대력으로는 7월 첫날에 나팔 소리와 함께 드려진 절기인데요. 우리날 개념으로는 새해 첫날에 드리는 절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켜진 절기가 나팔절입니다. 드려진 제사와 제물은 유월절과 동일하게 번제, 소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또 그달 10일에는 대속죄일로 한 해 동안 지은 모든 죄가 제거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드려진 제물은 유월절 예식과 동일하게 예물이 드려졌습니다. 특히 이 날에는 의식을 행하고 금식함으로써 자기의 심령을 괴롭게 함으로 참회하는 날로 지켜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찾으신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유를 발견한 것처럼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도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 이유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흑암의 권세 아래 있었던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가족 삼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을 삼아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예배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또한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예배해야 합니다. 매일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나에게 시간을 주시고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일을 주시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는 예배해야 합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속죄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죄 씻음 받았습니다. 끊임없이 죄와 싸우지만 매번 이기는 것은 아닙니다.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자백할 때 용서의 감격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배할 수 있는 이유를 찾으십시오. 예배해야 되는 이유를 찾으십시오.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거리를 찾으시고 예배하십시오. 여러분은 어떻게 예배하고 있습니까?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도 있지만 함께 모여 찬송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만이 예배의 전부는 아닙니다. 유월절의 기쁨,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받은 은혜를 나누십시오. 내가 받은 구원의 기쁨을 나누는 것도 예배입니다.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은 사람들이든지 만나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고백하십시오. 매일의 은혜를 점검하고 감사하십시오. 은혜를 은혜로 여기는 것도 예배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일의 은혜를 점검하고 기록하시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매일의 삶에서 예배의 이유를 발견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갑시다.